이스라엘 자손들아, 야훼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아멘. 네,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과 아모스 3장을 살펴볼 텐데요. 선택받은 특권과 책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모스 3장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피할 수 없는 심판의 선언을 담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에는 무질서와 압제와 폭력과 겁탈이 난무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뜻을 좇지 않는 종교 지도자들로 인하여 백성들의 신앙은 인간 중심의 종교 생활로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땅의 모든 백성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특별한 선민으로 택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죄악 때문에 심판을 내릴 수밖에 없음을 논리적이고 또 강렬하게 이렇게 선포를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십니다. 아모스 3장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과 진정한 관계가 가져오는 말씀의 은혜와 또 영적인 갱신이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선택과 택함에는 그 책임에 대한 보응이 따른다는 것을 우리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1절과 2절을 함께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야훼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네, 아모스는 하나님이 땅의 모든 백성 가운데 이스라엘을 택하신 은혜의 사건을 이렇게 언급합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출애굽 사건을 이렇게 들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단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한 뿌리 체험, 즉 출애굽을 통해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전승, 그걸 이야기함으로써 아모스 선지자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동일한 신앙 전승의 선상에 서 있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누렸다는 것을 상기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을 알았다라고 이렇게 2절의 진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특별한 관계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택을 자신들만의 특권으로 여기고 인식하고 선택받은 자로서의 의무를 등한시했습니다. 선택받은 것은 특권입니다. 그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선택받은 것은 특권과 동시에 그에 버금가는 책무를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택하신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이 택하신 백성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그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의 존재의 의미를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은 이 특별한 사랑의 특권만을 여기고 그 책임을 망각한 것입니다. 아모스는 이스라엘 사회 곳곳에 만연한 포악과 그 학대, 겁탈을 고발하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공의를 잃어버리고 자기 배만을 채우는 길로 가는 것을 질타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선택받은 자녀들에게는 무조건적인 면죄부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받은 자에게 더 많은 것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보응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불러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은혜로 여러분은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은혜를 망각하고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여 주신 특권을 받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더 깊은 책임과 순종으로 모든 믿음의 삶을 이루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심판의 확실성과 정당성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또 이렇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3절을 보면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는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모스는 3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파괴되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심판의 재앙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심판의 원인이 됨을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4절과 6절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자가 옮긴 것이 없는데 어찌 숯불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야훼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예, 아모스는 7가지 이렇게 동행, 사자의 포효하는 것, 새가 덫에 걸리는 것, 또 성읍이 나팔에 울리는 것 등을 통해서 그 재앙이 임박했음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 인과관계를 통해 이스라엘에 임하는 재앙과 심판은 우연이 아니라 야훼께서 행하심의 결과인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두 사람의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사이가 단절된 관계가 무엇인지를 질문하는 것입니다. 동행은 여러분 함께 걷는다는 뜻입니다. 이 뜻이 목적이 일치하지 않으면 어떻게 동행이 되겠습니까? 우리 부부도 마찬가지죠. 결혼을 했는데 부부가 같이 바라보는 것 생각이 다르면 어떻게 가정생활이 유지되면서 부부가 연합하면서 그 가정을 잘 꾸릴 수 있겠습니까? 자꾸 이게 같이 뜻이 않으면 불화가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그 결혼 생활을 유지하지 못하고 또 가정이 분란이 일어나는 것이 이렇게 뜻이 같이 않은 데서 일치하지 않는 데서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 뜻에 맞춰야 되냐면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맞춰서 그 말씀에 동행하는 그런 맞춰서 발맞춰서 나아가야 되는 그런 삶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얘기했지만 실제로는 우상을 숭배하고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하나님의 뜻과 전혀 다른 길을 간 것입니다. 형식적으로는 종교 행위를 했으나 마음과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같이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시고 또 세상의 탐욕이 아닌 또 하나님의 영적인 욕심을 또 여러분들이 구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따라가는 그런 거룩한 삶을 이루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아모스 선지자는 7, 8절에 이렇게 선지자예요. 자기의 비밀을 하나님께서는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함이 없다라는 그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경고가 있은 후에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을 밝히고 아모스 자신이 이렇게 하나님의 예언자로서 자기에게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정당하다. 자기의 이런 정당성을 이렇게 변호하는 것입니다. 또 사자가 부르짖으면 두려워하듯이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선지자는 예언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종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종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여러분과 많은 백성들에게 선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선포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종의 위치고 선지자의 위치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숲에서 부르짖겠으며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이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대변자로서의 역할을 이렇게 확증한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있었지만 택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택하심을 취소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심이 없는 것으로 치부하시겠습니까? 안 그렇지 않습니까? 저와 하나님이 자녀들, 우리들 자녀들이 부모에게 거역하고 잘못했다고 해서 그 자녀가 내 자녀가 아니라고 우리는 그 자녀를 버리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택하신 것에 대해서 질책하고 또 하나님께서 징계와 심판을 우리에게 내리시는 것은 그 경고를 통해서 우리가 돌이키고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되어 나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언자의 심판 또 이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이렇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항상 우리 안에 부딪혀오는 것, 그런 갈등, 또 우리에게 문제가 일어나는 그런 환경들, 또 우리가 말씀을 피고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에게 오는 영적인 깨달음과 찔림과 그 각성이 일어난다면 여러분과 제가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비추어 주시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바르게 서라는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또 다시 한번 회복되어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사마리아의 죄악에 대해서 피할 수 없는 멸망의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9절과 10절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네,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인 아스돗과 애굽 사람을 불러서 사마리아인들의 악행을 목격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스돗의 궁전들과 애굽 땅의 궁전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라는 이 표현은 당시 이스라엘의 제일 적이었던 거죠. 이 두 나라가. 이 주적들을, 이 두 나라를 심판의 증인으로 삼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이 두 나라를 통해서 목격하게 하셔서 이렇게 심각성을 강조하게, 그 이스라엘의 죄를 심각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방인조차 부끄러워할 만한 이스라엘 죄악을 드러내시면서 이스라엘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이렇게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또한 포악과 겁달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른다라고 말하시면서 이스라엘이 공의와 정의를 완전히 상실했음을 이렇게 나타내십니다. 지도자들과 부유층들이 약자를 착취하고 또 탐욕으로 축적한 부를 단순히 경제적인 불의를 넘어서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무시하고 영적인 배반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 죄악에 대한 심판의 결과로 이스라엘의 힘이 쇠하게 되고 궁궐들이 약탈당하며 사치와 우상의 중심지였던 베델의 제단이 겨울궁 또 여름궁, 상하궁들이 파괴될 것을 예언하십니다. 심판은 오직 작은 일부만이 구원받고 건져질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 15절부터 11절부터 15절 말씀인데요. 한번 다 같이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주 야훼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델의 제단을 벌하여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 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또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낸 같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비유로 철저히 이스라엘의 심판을 받아서 파괴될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야곱의 집을 치리라는 그 선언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향한 심판을 경고하시고 예고하시는 것이고, 또 사마리아의 종교적인 중심지가 되었던 베델의 제단을 벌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식적이고 왜곡된 그 어떤 신앙적인 행위를 철저하게 무너뜨릴 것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또한 사회 지도층들과 그 어떤 사치와 탐욕을 이렇게 비판하면서 부당한 착취와 또 부와 권력이 하나님의 공의 앞에 아무런 힘 없이 무너질 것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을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제 성지순례를 다녀왔을 때 그 지은 교회들을 빌라델비아라든지 우리 7개를 이렇게 다 보지는 못했지만 보고 왔는데요. 그 성들이 굉장히 견고하거든요. 그 정말 이 어마어마한 돌들로 어떻게 이렇게 그 시대에 이렇게 지을 수 있을까라는 정말 의아하고 정말 뭐 이렇게 와 궁금, 이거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우리가 그런 것을 보고 왔는데, 여러분 그 땅이요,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는요 그냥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성벽에 무너진 자녀들을 보고 왔거든요. 한 도시가 무너지는 것들을 보고 왔어요. 결국에는 아무리 견고한 그 무거워 우리가 감히 들 수도 없는 그 돌들로 성을 쌓고 벽을 쌓고 이렇게 지어졌지만 하나님의 그 입김 하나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로 그 모든 것들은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고 유지할 수, 힘을 발할 수 없다라는 것을 그것들을 보면서 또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특별하게 선택을 받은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택하신 부르심 가운데 살아가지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그런 삶이 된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무너질 수밖에 없고 이 땅에서 정말 구원의 그 감격과 그 구원의 축복을 다 잃어버릴 수 없는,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피폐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그 은혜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 특권을 가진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입니다. 이 특권은 더 깊은 책임을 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에 따라서, 뜻에 따라서 공의와 정의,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순종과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실패를 반면 교사 삼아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하며 동행하고 있는지 점검하시고, 정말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빛이 되고 또 경고가 되어서 이 순종하고 또 오늘 하루를 복되게 살아가는 그런 오늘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께서 특별한 하나님의 백성과 그 사랑하는 그 사랑하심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을 잃어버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그 종교 생활로 하나님을 섬기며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나님을 자부하며 그렇게 살았던 포악과 불법을 깨닫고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실패와 그 아버지 그 모든 행함을 반면 교사 삼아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고 또 영적으로 아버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여 말씀을 의지하여 정말 우리가 택하신 백성으로 아름답게 순종하며 그 뜻을 좇아 아버지 복된 성도로 또 하나님 앞에 세워지기 원합니다. 오늘 선택받은 특권은 더 큰 책임과 그 순종이 따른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힘써서 전심 전력을 다하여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책무와 그 믿음의 경주에 승리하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제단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각자의 그 모든 아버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처지를 아시고 형편을 아셔서 하나님 우리 도움이 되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간구함과 맡긴 것에 응답을 더하여 주시고 항상 주의 말씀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대하며 살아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체험하며 누리는 아버지 풍성함과 기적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드리는 그 감사함으로 드리는 그 손길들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과 삶의 터전에 날마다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축복과 은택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